제팔 차 밴쿠버 태극기 대회를 오는 팔월 십칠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개최합니다. 이번에는 대한민국 건국 칠십일 주년 기념 그리고 광복절 칠십사 주년 기념으로 열리게 됩니다. 밴쿠버에 거주하시는 애국 동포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서 이때 밴쿠버를 찾아오시는 애국 동포 여러분, 이 팔 차 밴쿠버 태극기 대회에 꼭 참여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저희들은 늘 모이는 버나비시에 있는, 밴쿠버 남쪽에 있습니다. 버나비시에 있는 Central Park 안에 Korean War Memorial 한국전 참전 기념비 평화의 사도 앞에서 모이겠습니다. 주소는 육일일공 Boundary Road 버나비가 되겠습니다. SkyTrain으로 오시는 분들은 패터슨, 패터슨 역에서 내리셔서 한 십 분만 걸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는 팔월 십칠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평화의 사도 앞에서 여러분들을 꼭 뵙겠습니다.